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얼마 전 A 오이공 보드가 새로 출시되었습니다. 현재 다나와에서도 검색이 가능하고 실제로 여러 제품이 판매 중에 있습니다. A 오이공 보드는 A 삼이공 보드의 후속작이며 그렇게 크게 바뀐 점은 없지만 가장 큰 차이점은 아마 라이젠 사천 번대를 공식적으로 지원하는 보드라는 점입니다. 스펙상으로 차이점은 A 삼이공 보드와 비교하면은 지피 lane이 피씨아이 이 점 영에서 피씨아이 삼 점 영으로 바뀌어 주변 기기 연결이 향상되었다는 것 외에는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어, 제가 A 오이공 보드를 안 다룰까 다룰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어, A 오이공 보드가 출시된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하면은 다른 분들도 아무도 잘 안 다룹니다. A 오이공 보드에 대해서. 대부분 이런 것을 찾아보는 사람들은 하이엔드나 메인스트림 라인업을 구매하시려는 분들입니다. 하지만 A 보드는 엔트리 레벨 때 라인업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없습니다. 즉 말하면은 조회수에 별 도움이 안 돼서 사람들이 많이 안 다룬다는 이야기죠. 팔월 십구일에 A 오이공 보드가 발표됐는데 그 누구도 지금까지 다루지 않았더라고요. 찾아보니까 <laughs> 저 출시된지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다나와 보니까 A 오이공 보드가 있길래 아, 한번 다뤄볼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여러분들은 작년에 가장 많이 팔린 보드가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B 사오공 보드도 많이 팔렸고 당연히 Z 삼구공 보드도 많이 팔렸을 수도 있죠. 어, 근데 제 생각에는 이 제품이 가장 많이 팔리지 않았을까 싶어요. 바로 아수스의 이엑스 A 삼이공 엠 게이밍이죠. 혹시나 엔트리 레벨 때 라인업을 구매하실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도움이 될까 해서 만들어 보는 영상입니다. 일단 A 오이공 보드는 엠에이티엑스, 엠아이티엑스, 즉 작은 보드의 사이즈만 출시합니다. 피씨아이 사 점 영은 미지원하고 피씨아이 삼 점 영만 지원합니다. 피비오는 가능하나 수동 오버는 불가능하다는 게 공식 입장이지만 비씨엘케이를 조정해서 하는 방법이 있으나 매우 불안전한 방법이고, 이걸 할 줄 아실 정도의 분이라면은 A 오이공 보드를 안 사죠. 좋은 보드를 쓰실 분이어서 그냥 수동 오버는 안 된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수스 A 삼이공 엠 이엑스 게이밍은 잘 팔렸을까를 보면은, 일단 아수스 보드 같은 경우에는 그 당시에 램이 네 개였습니다. 램 슬롯이. 보통 그 당시 A 삼이공 같이 출시된 보드들이 램 슬롯이 두 개였습니다. 근데 아수스 보드 같은 경우는 네 개를 지원해줬고 그래픽카드 슬롯도 스틸 아머 처리를 어느 정도 해줬습니다. 그리고 엠 닷 투 엔브이엠이도 지원해줬습니다. B 사오공의 저렴한 보드, 저렴이 보드보다 좋은 전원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전원부 보시면은 굉장히 괜찮은 전원부를 형성하고 있고 심지어 방열판까지 잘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오, 그러니까 잘 팔리죠. A 삼이공 보드에서는 피비오를 지원 안 해주는 보드도 있는데 어, asus 같은 경우에는 피비오를 지원해줬습니다. 이 성능들이 종합돼서 삼천육백에 부스트 클럭까지 충분히 뽑아줄 수 있는 보드 성능이 나왔고, 그 당시 많이 팔리던 삼천오백 엑스와 삼천육백을 충분히 잘 커버해줬다는 점이 이 보드가 많이 팔리게 된 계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엔트리 모델은 가장 중요한 점은 역시 가격이겠죠. 인기가 있었을 때는 많이 뛰어서 팔만 원까지 올라가긴 했지만 대체로 육만 원대에서 칠만 원대 가격을 많이 형성하고 있죠. 심지어 디자인도 다른 보드들과 다르게 빨간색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어, 상당히 디자인적으로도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었습니다. 방열판 같은 경우에도 전원부에 달려있고 이쪽에도 달려있기 때문에 오, 저렴이 보드에서 이런 구성은 흔하지 않은 구성인데, 그러니까 이 보-, 제품이 잘 팔릴 수밖에 없는 제품이었죠. 그러면 이제 A 오이공 보드를 볼 건데 초기 출시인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제품은 가져올 수 없었고 각 제조사별로 인기 있는 제품을 한 개씩만 봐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실제 제품을 보지 못하고 스펙상으로만 보는 것이기 때문에 실사용과는 약간 다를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A 오이공 보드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은 아수스의 터프 모델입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스펙에 전원부를 공개 안 하고 있어요. 내려가서 직접 세봐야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은 전원부가 이, 사, 육, 팔, 팔 페이지 구성으로 된 걸로 보이는데, 일단 램 슬롯도 괜찮고 그래픽카드에 스틸 한번 처리해줬고 방열판도 이쪽에 한 개, 여기 한 개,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엠 닷 투 전반적인 구성은 나쁘지 않은데 가격대가 살짝 비싸네요. 십만 원, 십일만 원대인 것 같은데 십일만 원대 물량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죠. 어허, 물량이 없습니다. 실제 구매 가격은 십이만 원이 될 것 같은데요. 십이만 원이라 치면은 비쌉니다. 가격대에서 마이너스, 이거면은 그냥 사오공 가죠. 그 다음은 에즈락 아이티엑스네요. 이거는 아이티엑스. 일단 스펙부터 보고 가시죠. 전원부 팔 페이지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티엑스의 팔 페이지 괜찮습니다. 엠 닷 투 한 개, 어, 나쁘지 않습니다. 전원부도 깔끔하게 팔 페이지 그대로 드르륵 박아놨고요. 램 슬롯이 두 개인 거는 아이티엑스 사이즈니까 어쩔 수 없죠. 와, 엠 닷 투 방열판 들어가 있네요. 오, 매우 좋은 구성이네요. 여기 전원부 방열판도 뭐 아이티엑스 사이즈인 거 고려하면은 때려 박을 수 있는 만큼 때려 박은 걸로 보이죠. 최대한 나쁘지 않습니다. 어, 전체적인 구성은 굉장히 괜찮은데 가격대가 아, 십삼만 오천 원. 아, 물론 아이티엑스 보드여서 가격이 좀 비싼 거는 이해합니다. 어, 그렇다 해도 좀 가격이 세다는 느낌이 듭니다. 다음으로 보실 제품은 msi 거네요. 엠에스아이의 에이 오이공 엠 에이 프로입니다. 엠에이티엑스 사이즈겠네요. 일단 스펙을 한번 보고 가시면은 전원부 같은 거 안 나왔으니까 내려가서 확인해야 되겠네요. 엠 닷 투 한 개. 이제 엠 닷 투는 기본적으로 제공해줘야 되는 스펙이죠, 당연히. 아, 마이너스. 일단 방열판 안 붙여져 있고요. 아, 전원부도 여섯 개, 여섯 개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엠에이티엑스 사이즈인데 램 슬롯이 두 개네요. 감점. 스틸 아머 처리 안 돼 있습니다. 감점. 칩셋 히트 싱크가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이, 이거 이 정도 처리해놓고 차라리 전원부를 하나 달아주지. 가격 한번 보고 가시죠. 가격이 팔만 원 초반? 팔만 오천 원? 어, 아까 이전 모델들 가격대에 비해서는 많이 저렴하긴 하는데 엠아이티엑스 구성에 램 슬롯이 두 개 들어갔다면 이해하는데 엠에이티엑스 구성에 램 슬롯이 두 개? 아무리 팔만 원이라 해도 이거는 사지 마세요. 전원부도 부실하고 방열판도 안 들어가 있고 진짜 저렴하게 맞출 거 아니면은 사지 마세요. 마지막으로 볼 거는 기가바이트의 어로스 엘리트입니다. 전원부 일단 오 플러스 삼 페이지 나쁘지 않습니다. 엠 닷 투 한 개. 저는 오디오 같은 거 잘 안 보는데 그 이유가 이 보드대에서는 오디오가 뭐 들어가는지가 의미 있는 부분이 아니에요. 엔트리 보드대에는 그냥 전원부 얼마나 잘 받쳐주냐, 그리고 나서는 가격이죠. 그 두 개만 있으면 충분해요. 엔트리 레벨 때 보드에서는 뭐 오디오가 어쩌고, 엔트리 레벨 때 그런 걸 왜 따집니까? 솔직히 얼마나 씨피유 성능을 제대로 뽑아주냐, 온도와 버텨주냐만 보면 돼요. 와, 일단 보이시죠? 방열판 크기 실화입니다. 와, 합격. 일단 나쁘지 않습니다. 오, 괜찮네. 전원부도 여덟 개 들어가 있고 오 플러스 삼 페이지 맞는 거 같죠? 여덟 개 들어가 있고 방열판 크기 보이시죠? 제일 큽니다. 제가 봤을 때 지금까지 중. 여기 칩셋부도 방열판 나쁘지 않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스틸 아머 슬롯 처리되어 있고 램 슬롯 네 개. 전반적으로 괜찮은 형태네요. 엔브이엠이 들어가 있죠. 엠 닷 투 하나. 음, 나쁘지 않네요. 스펙만 보면은. 가격대만 맞으면 살만하겠다. 가격대 보고 가시죠. 십일만 원? 얘는 사오공하고 붙여볼만 하겠는데? 좀만 가격 떨어지면은? 지금 본 것 중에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괜찮은 스펙을 보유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니까 터프가 또 처음 해봐서 그런지 싸네. 이거, 이거 왜 많이 팔리는 줄 알겠다. 이렇게 보니까 얘가 좀 싸네. 아하. 아, 심지어 얘는 칠 점 일 채널 들어가 있네요. 얘 육 채널이었지. 아, 얘 육 채널이네. 아, 육 채널은 조금 미스인데? 아, 왜 터프가 많이 팔리는 줄 알겠습니다. 터프가 제일 좋네요. 아, 근데 아무리 제가 오디오를 안 본다 해도 육 채널은 좀 아닌데? 육 채널인 것만 빼면은 애가 일 대장 먹을 수 있을 거라 봤었는데 육 채널인 거에 그런가? 종합해보면은 어, 터프가 왜 많이 팔린지 알겠습니다. 어, 근데 지금 이 가격대로 못 사요. 십이만 원 정도에 살 수 있습니다. 조금 싸게 사고 싶으면은 어로스 엘리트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가바이트 이거 육 채널인 것만 빼면은 얘랑 비슷한데 얘가 더 방열판도 좋고 뭐 나머지는 거의 똑같다 보면 되는데, 아이티엑스 할 거면은 왜 에즈락 그냥 이거 가시면 될 것 같은데, 일단 이 A 프로는 진짜 싼 마이로, msi A 프로는 정말 싼 마이로, 아 내가 진짜 돈 진짜 너무 없는데 이번에 새로 컴퓨터 한 대 맞춰서 게임 해봐야 되겠다 하면은, 그러면은 이, 이걸 가겠죠? <laughs> 그러면 이엑스 게이밍 가겠죠? 이엑스 게이밍 지금 얼마지? 이엑스 게임 지금 칠만 사천 원입니다. 일단 그러니까 이건 msi A 프로는 째끼고, 사실 거면은 저는 오디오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시면은 기가바이트 거 아수스 터프 게이밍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조금만 지금 진짜 진짜 여기 이 나온 십만 팔천오백 원에 살 수 있으면은 괜찮고 십일만 오천 원 정도까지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정리 한번 해죠. 출시 초기이긴 하나 가격이 A 삼이공에서 이엑스 게이밍이 비싼 편이거든요. 어, 이엑스 게이밍 근데 칠만 원대인데 십만 원대만 돼도 제가 괜찮은 가격대라 말할 것 같아요. A 오이공 보드 같은 경우에 괜찮은 스펙 아까 보셨잖아요. 근데 가격대가 십일만 원대는 돼야 살 수 있어서 물론 출시 초기니까 좀 지켜보는 게 좋겠죠. 결론은 A 삼이공 후속작 느낌이 아닌 제 생각하는 B 사오공의 대체품 느낌이 많이 듭니다. 왜냐면 B 사오공하고 똑같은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드는 짜증나는 생각이, 설마 이래서 기가바이트랑 아수스 니네들 B 사오공 차세대 씨피유 지원 안 해주는 건가? 왜냐면은 보시면은 기, 아수스 기가바이트가 제품이 괜찮긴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이래서 B 사오공 보드를 사천 번대 지원 안 해준다는 건가? 생각이 갑자기 불현듯 드네요. 그럼 뭐 B 오십 보드랑 보면은 B 오십 보드가 지금 가격대가 매우 비싸죠? B 오십 보드 가격대가 지금 십만 원 후반대에서 이십만 원대까지 왔다 갔다 합니다. 물론 싼 거는 싼 마이는 더 싼 것도 있긴 한데 괜찮은 제품 살려면은 십만 원 후반대는 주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십만 원 후반대랑 십만 원 초반대 가격대에서 가격 차이는 확실하게 납니다. 하지만 또 B 사오공 보드랑 비슷한 가격대여서 결국 엔트리 모델은 가격이 생명입니다. 싸고 좋아야 돼요, 엔트리 모델은. 하이엔드 모델은 비싸도 솔직히 뭔 말을 안 해요, 사람들이. 왜냐면은 하이엔드니까 당연히 비쌀 수도 있지. 그만큼 그 하이엔드급을 개발하느라 기술력이 많이 들어가니까. 근데 엔트리는 가격이 생명이잖아요, 어쨌든. 근데 가격대가 비싸다 싶습니다, 지금은. 하지만 제품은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 아까 아수스 터프도 괜찮고 기가바이트 어로스 엘리트도 괜찮고 아이티엑스 갈 거면 에즈락과 아이티엑스 모델도 괜찮고, 제 생각은 가격 때문에 차라리 B 사오공 가는 게 나아 보입니다. 지금은 지켜보죠. 좀 더 싸지면은 살만한 메리트가 생길 수도 있다 생각이 듭니다. 어, 오늘 영상 솔직히 조회수가 별로 안 나올 걸 각오하고 찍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 이거 보신 분들이라도 구독 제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엔트리 모델 때 아무도 안 다루니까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안녕.